셀 서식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A열의 너비를 이, 그 다음에 행의 높이는 이십사로 바꿔달랬으니까 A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열 너비에서 이거를 이로 바꾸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행, 일이라 써져 있는 첫 번째 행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 높이를 이십사 바꾸시면 되겠죠. 이게 일 번 문제였습니다. 이 번 문제, 비원에서 지원 영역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비원에서 지원 이렇게 범위를 잡았습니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얘잖아요. 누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글꼴은 굴림, 그 다음에 크기는 십육, 그 다음에 글꼴 스타일 굵게, 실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선도 넣을 때 눌러보면 이중 실선도 있어요. 확인하면서 실선인지 이중 실선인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서는 셀의 제목 양쪽에 특수문자 네모를 넣을 겁니다. 비원을 눌렀을 때 이 위에다 쓰시면 되겠죠? 자, 여기다 바로 쓰고 싶으면 그냥 에프 이 번 누르셔도 괜찮아요. 그럼 커서가 생깁니다. 아니면 위에 클릭하신 다음에 미음 한자, 그래서 특수문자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났고요. 사 번에서는 비삼에서 지삼 영역은 셀 스타일 파랑, 그러면서 강조 오를 지정했고요. 텍스트 맞춤을 가로 균등 분할 써달라 했습니다. 비삼에서 그 다음에 지삼 여기 제목 부분만 약간 강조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셀 스타일, 스타일에서 셀 스타일 제목 같은 걸 한 번에 바꿀 때 여기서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조 써있죠? 갖다 대면 강조 일, 이, 삼, 사, 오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강조 오를 넣어주시면 되죠. 파랑, 강조. 그러면서 텍스트 맞춤은 가로 균등 분할. 이 얘기는 뭐냐? 이 칸에 맞게끔 글자를 벌려준다는 얘기예요. 셀에 맞춰서 벌려주겠다. 그래서 컨트롤 일 번, 엑셀의 단축키는 이거 하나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컨트롤 일 번을 눌러주시면 가로, 맞춤에서 가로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바꾸시면 되겠죠. 균등 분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만 누르시면 되겠죠. 그러면 칸에 맞게끔 알아서 벌어질 거예요. 키워도 상관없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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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오 번에서는 비삼 영업소를 한자로 바꿔달라 했으니까 비삼에 있는 영업소 그냥 드래그 하신 다음에 한자 버튼만 누르시면 되겠죠. 그리고 변환만 눌러주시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육 번에서는 에프 사에서 에프 십사, 에프 사에서 에프 십사 요 라인을 말했습니다. 여기에 이름을, 이름 정의를 했으니까 이름 정의는 여기서 왼쪽에서 만드시면 되겠죠.
재고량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칠 번 에프 삼 셀에 재고량 대비라는 메모를 삽입한 후 항상 표시되도록 지정하고 메모 서식은 자동 크기로 지정할 것. 잘 나옵니다. 자, 일단 에프 삼을 먼저 클릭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메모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메모 만드는 방법은 오른쪽 버튼 눌러서 메모, 메모 삽입을 누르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다른 방식, Shift 누른 상태로 에프 이 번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다 뭐라 쓰냐? 재고량 대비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위에 써져 있는 글자들을 다 지워버리고 재고량 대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글자에 비해서 너무 네모가 크잖아요. 이때는 선을 한번 클릭하신 다음에, 왜냐면 커서가 아래에 있으면 컨트롤 일 번 눌러도 글자를 바꾸겠다 그런 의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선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축키 컨트롤 일 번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맞춤에 가시면 자동 크기가 있을 겁니다. 이 자동 크기를 선택, 확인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문제를 더 보자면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항상 표시되라. 자, 마우스를 딴 데 가도 항상 켜져 있잖아요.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동으로 돼 있어요. 근데 만약에 숨겨라 했으면 셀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숨기기가 있어요. 요거 누르면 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빨갛게 표시된 부분은 메모가 있다는 부분이에요. 나중에 메모까지도 출력이 가능합니다. 팔 번 씨 사에서 씨 십사 영역 표시 형식을 간단한 날짜 바꾸라 했고요. 씨 십육은 표시 형식을 통화로 바꾸라 했습니다. 자, 우선 저희가 씨 사에서 날짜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이 날짜를 보통 바뀔 때 컨트롤 일 번 눌러서 바꿀 수 있죠. 표시 형식에서 날짜가 있습니다. 날짜를 바꿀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말한 거는 간단한 날짜죠. 위에서도 바꿀 수 있어요. 표시 형식 위에서 눌러보시면 간단한 날짜가 아예 있어요. 클릭하면 자동으로 바뀝니다. 씨 십육 형식은 통화로 바꿔달라 했으니까 씨 십육 선택했고 그 다음에 통화로 바꾸시면 되겠죠. 요것도 통화 선택해 주시면 간단히 나오겠죠. 통화랑 회계 차이는 이거였습니다. 이 원 표시가 앞에 있냐 뒤에 있냐 그 차이밖에 없어요. 구 번 디 사에서 에프 십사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이용해서 뒤에 개를 붙이래요. 자, 근데 조심할 점 있습니다. 뒤에 다섯 개를 붙이는 건 알겠어요. 근데 영이 나왔죠? 영도 영 개.
이렇게 표시가 돼야 됩니다. 디 사에서 에프 십사 잡았고요. 컨트롤 일 번 눌러서 만드시면 되겠죠. 사용자 지정에 가시면 여기에다가 숫자 뒤에 뭔가 붙일 때 영, 그 다음에 개를 쓰시면 되겠죠. 샵도 상관없는데 샵은 영을 표시하지 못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영 개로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확인만 눌러주시면 끝났죠. 숫자 뒤에 무엇인가 붙일 때 보통은 이제 샵, 개를 써도 되고 또 하나는 영, 개를 써도 되죠. 근데 샵으로 쓴 거는 마지막 영을 표시하지 못함. 그래서 그냥 개만 써 있어요. 영으로 나왔을 때 그냥 개만 나옵니다. 근데 영 개를 쓰면 마지막 영을 표시함. 그래서 영을 썼을 때 이런 거는 이제 영 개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 문자 뒤에 무엇인가 붙일 때 이럴 때는요, 골뱅이, 골뱅이 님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십 번에서는 지 사에서 지 십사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해서 천 단위의 구분기호와 그 다음에 원을 붙여라. 두 개를 같이 써야 되는 거죠. 천 단위 표시 형식 샵, 콤마, 샵, 샵, 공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뒤에다가는 영이니까 쓰면 되잖아요. 아무거나 써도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 단위가 천 단위라면 샵, 콤마, 샵, 샵, 공, 천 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썼어요. 그럼 얘의 결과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똑같이 써준다면 얘는 뒤에 있는 세 개가 없어집니다. 그러면서 반올림 돼요. 일, 이, 삼, 오, 천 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뒤에 마지막에 콤마를 하나 찍어준다면요. 요 콤마 하나 찍을 때마다 천 원, 두 개 찍으면 백만 원, 그런 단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십일 번. 셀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해서 날짜를 보기와 같이 만들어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은 지금 바꿔달라 했죠? 자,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컨트롤 일 번 눌렀습니다. 사용자 지정에 들어와서 바꾸시면 되죠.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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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에 대해서도 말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날짜에서 Y를 네 번 쓰면요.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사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두 번 쓰면 이십삼 뒤에만 나와요. Y를 두 번 쓰면 이십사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엠엠 써있죠? 얘가 이제 월이잖아요. month에서 월을 뜻하는 건데 엠엠 쓰면 영팔, 팔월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엠엠 썼으면 공팔 이런 식으로 나온 거고요. 얘를 그냥 M 하나만 쓰면 팔 이렇게만 나옵니다. 디디도 마찬가지예요. 디디 썼으면 우리가 며칠, 공팔 이런 식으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D 하나만 쓰면 이제 팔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이 무슨 요일인지도 궁금한 거예요. 그럴 때는 요일을 쓰시면 돼요. 이 뒤에다가 A, A, A 세 번 쓰면 목, 네 번 쓰면 목요일 나오겠습니다. A가 이제 요일을 뜻합니다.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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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M, M, 월, D, D, 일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끝났죠. 그러면 만들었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 자, 십이 번의 문제에서는 비삼에서 지십사 모든 테두리 적용하고 그 다음에 굵은 바깥 테두리 만들랬으니까 비삼에서 지십사 여기까지 범위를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 모든 테두리, 그 다음에 굵은 바깥 테두리 만드시면 끝났죠. 요번에는 기출 따라잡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에이원부터 지원 영역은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그 다음에 셀 스타일은 제목 일로 바꾸라 했습니다. 일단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먼저 처음 들어봤어요. 우리가 여태까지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까지는 많이 들어봤죠? 근데 얘 처음 들어봤잖아요. 에이원부터 지원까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시면 셀이 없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엑셀에서는 이 셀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병합하는 것 자체를 그렇게 안 좋아해요. 컨트롤 일 번 누르시면 맞춤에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눌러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일단 범위에서 가운데는 있어요. 근데 셀이 다 살아있어요. 나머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은 셀을 아예 하나로 그냥 통일시켜버렸고 지금처럼 만들어주시면 다 살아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셀 스타일은 제목 일로 바꿔달랬습니다. 셀 스타일 요거 눌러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목 일, 제목이 눌러서 이제 변경되는 것까지 봤고요. 그 다음 이 번에서는 에이사에서 에이육, 에이사에서 에이육, 그 다음에 에이칠에서 에이구 이렇게 잡을 때는 컨트롤 눌러야겠죠? 하나하나 하시면 너무 많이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에이십에서 에이십이, 그 다음에 에이십삼에서 디십삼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넣어달라 했고요. 그 다음에 에이삼에서 지삼, 에이삼에서 지삼 요렇게 잡았고요. 영역은 가로 가운데 맞춤. 이 가로 가운데가 뭐냐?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죠? 요 가운데 정렬 해달라고 말한 겁니다.
그 다음에 채우기 색을 노란색, 표준색 노랑인데 이게 그냥 노란색 페인트통을 눌러달란 얘기예요. 여기에서 노란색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디 사에서 디 십이 표시 형식을 회계 형식으로 바꾸라 했습니다. 디 사에서 디 십이, 요번에는 회계 형식으로 바꿀 거니까 위에서 바꿀게요. 요거를 회계로 바꾸시면 되겠죠. 이 사에서 이십삼, 이 사에서 이십삼 이렇게 범위 잡았습니다. 표시 형식을 쉼표 스타일이니까 요번에 쉼표 요거 하나만 누르시면 되겠죠. 그러면 천 단위의 콤마가 찍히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자, 네 번째는 지 사에서 지 십이, 여기서부터 지 십이까지 범위를 잡아줬고요. 표시 형식을 백분율 스타일이니까 퍼센트로 바꾸시면 되겠죠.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해라 했어요. 이럴 때는 요게 이제 점의 개수예요. 자릿수 늘림, 그 다음에 자릿수 줄임. 요거 누르면서 만드셔도 됩니다. 아니면 더 편하게 할 때는 컨트롤 일 번 누르신 다음에 백분율에서 두 자리 만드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 오 번 에이 사에서 에이 십이, 에이 사에서 에이 십이까지 범위 잡았습니다. 영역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해서 문자 뒤에 지점을 써달래요. 서울 지점, 경기 지점, 인천 지점. 그럼 요번에는 문자 뒤에 뭔가 붙일 거죠? 그럼 컨트롤 일 번 눌렀을 때 사용자 지정에서 뭘 쓴다고요? 골뱅이. 문자 뒤에 뭔가 붙일 때는 골뱅이 지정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알아서 들어왔죠. 육 번 비 사에서 비 십이 영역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이용해서 날짜를 표시와 같이 써달라 했습니다. 문제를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이라 나왔어요. 그럼 연은 필요 없어요. 일월 이일 요렇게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에까지 썼네요. 자, 그래서 B라인 잡아줬고요. 십이까지 잡았고요. 컨트롤 일 번 누르신 다음에 사용자 지정해서 만드시면 되겠죠. 어차피 연은 필요 없어요. 그리고 공일 아니잖아요. 그냥 일이잖아요. M 쓰면 되겠고 슬래시 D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가로 열고 에이에이에이 그러면 월, 화, 수, 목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가로 닫고 엔터만 쳐주시면 나오겠죠. 자, 그 다음 칠 번. 요거를 생각보다 많이 틀립니다.
에프 사에서 에프 십삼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이용해서 천의 배수로 나오겠대요. 그 뜻은 뭐냐? 단위를 원이 아니에요. 천 원. 단위 자체를 천 원으로 만들 겁니다. 그러면서 천 단위의 구분기호 있죠? 샵 콤마 샵샵 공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뒤에 천 원이라 쓴 거죠. 지금 뒤에 있는 영 세 개 없어졌잖아요. 그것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에프 사에서 에프 십삼까지 범위를 잡았고요. 일단 천 단위부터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일 번 누르신 다음에 사용자 지정에서 천 단위 만드는 거 뭐였어요? 샵, 콤마, 샵, 샵, 공 쓰면 일단 천 단위예요. 천 단위에 콤마가 찍혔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걸 지우고 싶어요. 그러면 뒤에다가 뭘 찍는다고요? 콤마를 한번 찍으시면 공 세 개가 없어졌습니다. 얘 하나가 단위가 천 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다가 이제 천 원 쓰시면 되겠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단위가 만약에 백만 원이다. 그럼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샵, 콤마, 샵, 샵, 공, 콤마, 콤마 찍으면 얘는 백만 원이 되는 거죠. 단위가 백만 원. 자, 그 다음 팔 번 에프 십오 셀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이용해서 날짜를 보기와 같이 넣어달라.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그 다음에 일월 이일 뭐 이런 식으로 바꿔달라 나온 거죠. 에프 십오 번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일 번 눌렀습니다. 뭐 이런 거는 여기에다가 연 쓴 다음에 한자 버튼만 누르시면 되겠죠? 바꾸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엠엠 월 한자 버튼 눌러서 바꾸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디디 일 한자 버튼 눌러서 바꾸시면 되겠죠. M이 두 개면 공구 나오는 거고 하나면 구 나오겠죠. 디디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팔 일이었으면 공팔, 하나만 썼으면 그냥 팔. 이천이십삼 다 쓰기 싫습니다. 이십삼 년만 쓰고 싶어요. 그럼 Y를 두 번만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 뒤에 가로 열어서 요일까지 쓰고 싶습니다. 그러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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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죠? 뭐. 그 다음에 A를 네 번 쓰면 요일까지. 네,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요번에는 구 번 에프 십육 셀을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해서 날짜를 표시와 같이 써라. 다 빼고 영, 이 디디네요. 디디 일, 그 다음에 월요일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에이 삼에서 지 십삼 영역의 모든 테두리 만들라 했습니다. 에이 삼에서 지 십삼 잡으시면 되겠고요. 모든 테두리, 테두리에서 모든 테두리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에이 삼에서 지 삼 요 라인은 아래쪽 이중 테두리, 그래서 아래쪽 이중 테두리.
만드시면 되겠죠. 테두리의 위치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 십삼에는 대각선을 넣어달라 했습니다. X자를 만들어달라 했어요. X자는 테두리에서 맨 마지막 있죠? 다른 테두리. 그 중에서 이제 X자를 하나, 하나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만 누르시면 끝났습니다.